제8장 독점시장. 독점의 원인.
시장에서 경쟁이 불완전한 것은 결국에는 진입장벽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진입장벽이 생겨나게 만드는 원인은 규모의 경제, 정부의 정책, 경쟁 전략, 정보의 부족을 들 수 있다.
독점의 특징.
독점 시장에서는 단 하나의 공급자만 있고 대체재가 존재하지 않으며 독점 기업이 가격 설정자가 되는 동시에 완벽한 진입장벽이 존재한다는 특징이 있다.
독점의 단기 균형.
독점 기업은 한계 수익 곡선과 한계 비용 곡선과 교차하는 점이 의미하는 생산량 수준에서 이윤을 극대화, 단기 균형에 이르게 된다. 독점 시장의 단기 균형에서 가격은 한계 비용보다 더 높고 독점 기업은 양의 이윤을 얻는다. 이 양의 이윤이 장기에서도 없어지지 않는다는 점에서 완전 경쟁 시장과 차이가 있다.
독점의 비효율성.
독점은 비효율적인 자원 배분을 가져오게 되는데 독점으로 인한 사회 후생의 손실은 후생 삼각형의 면적으로 나타낼 수 있다. 그리고 독점은 진입장벽을 유지하는데 자원이 낭비된다는 측면에서도 비효율적이라고 말할 수 있다.
독점과 가격 차별.
적절한 조건이 충족되면 독점 기업은 소비자의 유형에 따라 몇 가지 다른 가격을 받는 가격 차별을 통해 이윤 극대화를 추구하게 된다. 가격 차별을 하는 독점 기업은 높은 가격을 낼 용의가 있는 소비자들에게 높은 가격을 받고 낮은 가격만 낼 용의가 있는 소비자들에게는 낮은 가격을 받는다.
독점 규제.
독점에 대한 정부의 정책으로는 국유화를 하는 것 이외에도 규제를 가하는 것과 경쟁 촉진 정책을 사용하는 것이 있다.